안녕하세요. 지금은 4월 22일 금요일 오후 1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이제 오늘의 매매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조금 많이 부끄럽고 어색하네요. <laughs> 자, 일단은 저희가 이제 화요일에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의 진행 상황을 좀 알려드리자면 그날 촬영 이후로 굉장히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. 돈을 벌려면 집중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나는 안전빵이 좋기는 한데 또 이제 다음 주부터는 벌칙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잔잔바리로 가다가는 이도저도 안 되겠다. 그러면 집중 투자를 어느 쪽으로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수요일, 목요일 막 이렇게 가면서 좀 지수가 불안해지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하락이 좀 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던 와중에 그래도 꾸준히 매일 조금 조금씩 종목들을 계속 담았습니다. 이제 그래갖고 제일 먼저 이제 수요일에 샀던 종목이 삼성중공업. <laughs> 삼성중공업을 무려 10주나 <laughs> 담았습니다. 과감하게 이제 조금씩 좀 더 이제 수량을 넓혀보자 해가지고 삼성중공업, 조선주에 대한 믿음이 있었거든요. 수주 소식도 계속 나오고 있고, 그리고 뭐 이런 원자재라든지 이것저것 지금 수요 부족, 공급 부족 사태에서 뭐 수혜를 볼 수 있다. <laughs> 맞나? 아무튼 그런 걸 보고 삼성중공업을 일단 매수를 했고요. 그 다음이 이제 남해화학을 샀네요. 제가 진짜 이쪽은 정말 들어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. 워낙에 지금 테마성 움직임도 강하고 좀 위험하다라고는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한 방이지. 단타로 딱 상한가 뭐 10% 이상 올라가면 먹고 나오자. 그래서 계좌에 빨간불을 좀 만들어야겠다 하고 일단 담았습니다. 그 결과는 잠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국철강을 담았나? 조선주를 샀으니 철강주도 하나쯤은 있어야겠다. 또 최근에 철강주가 굉장히 좋았단 말입니다. 부국철강 담았고 한국항공우주까지. <laughs> 방산주죠. 근데 방산주는 뭐 이 전쟁이 끝나도 이 전쟁을 계기로 방산주의 앞으로의 이 산업의 성장성이 어마어마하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6월 달에 누리호가 발사가 되니까 그때 이제 또 한번 같이 모멘텀을 탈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를 담았죠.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결국에는 목요일에 계좌에 파란불이 <laughs> 뜨고야 말았습니다. 진짜 너무 멘붕이 왔어요. 아니 이렇게 잘 나가던 남해화학 뭐 이런 심지어 부국철강 막 이런 애들도 떨어지는 거야. 왜 내가 담으니까. 다들 공감하시지 않나요? 잘 가다가도 내가 담으면 떨어지는 거야.
진짜. 그래도 다시 갈 거라고 믿고 일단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, 이제 오늘 아침이었나요? 출근을 하기 전에 아, 확실하게 좀 더 밀어붙여보자 <laughs> 그래가지고 약간 5G에 대한 또 어제 이제 기사들을 보고 5G 관련 종목들을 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담은 종목이 HFR. 이제는 5G에 대한 투자가 정말로 본격화되지 않겠느냐. 그리고 투자가 본격화될 때 대장주로는 HFR이 움직일 것이다. 아니, 자꾸 이렇게 주워들은 걸로 투자를 해서 요게 이렇게 그런가? 아무튼 그 다음이 샀던 게 또 인텔리안테크도 샀습니다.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는 이 5G 투자뿐만 아니라 뭐 앞으로 뭐 사업을 확장을 시키면서 앞으로 10년 동안 고성장을 할 것이다라는 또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인텔리안테크까지 담았고요. 그 다음이 영화테크. 영화테크는 폐배터리 관련주라고 해서 샀습니다. 이제 다음 주에 배터리데이가 열리잖아요. 그때 이제 아마도 2차전지에 대한 이야기, 또 앞으로 이 배터리 성능에 대한 부분이 좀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고, 그 가운데 2차전지 배터리 뭐 부품 장비뿐만 아니라 이제 폐배터리 쪽에 대한 수요, 그리고 그쪽에 대한 성장에 대한 부분들이 또 가시화될 것이다. 그 가운데 이제 요것저것 막 이렇게 찾아보다. 그래서 어젠가요? 요 관련 종목들이 조금 움직여서 그 가운데 이제 고른 게, 아, 그래도 요 종목 살만하겠다. <laughs> 나름의 분석을 통해 산 게 이제 영화테크였습니다. 이거를 이제 오늘 아침에 눈 뜨자마자, 오늘은 진짜 딱 개장하자마자 아침에 팍팍팍팍 샀거든요. 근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아, 왜 다 떨어지냐고요. 왜? 왜? 지금 진짜 제가 제일 화가 나는 종목은 남해화학이고요. 제가 산 이후로 6%가 넘게 폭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그렇게 내가 믿었던 이놈의 아모레G 있죠. 첫 번째로 샀던 종목. 이놈은 사고 나서 그 다음날부터 지금 계속 뚝뚝뚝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오늘도 5% 가까이 떨어집니다. 과연 얘가 올라오긴 올라올까요? 점점 화가 나고 있고, 그 다음이 지금 또 화가 나는 종목은 부국철강이고요. 아니, 얘네들이 다 특히나 남해화학, 부국철강, 이 아모레지가 다 엄청 잘 갔던 종목들 아니겠습니까? 잠깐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왜 딱 내가 사자마자 너무너무 속상한 <laughs> 상황이고요. 그래서 지금 진짜 이거를 팔아야 되나? 이 지금 나에게 손실을 안겨주는 이 아이들을 팔아야 되나? 근데 봐봐요 또. 그래서 오늘 손실 난 애들을 다 팔았습니다. 근데 내일은 또 시장 상황이 달라서 얘네가 오르고 내가 안 판 애들이 떨어지는 거야. 그럼 어떡하지? 나 지금 진짜 그래서 너무너무 고민이 많고, 나 진짜 벌칙 받기는 너무너무 싫은데, 여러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문서진 전문가님은 아직까지 저한테는 아무런 조언을 주고 계시지 않거든요. 일단 첫 번째는 <laughs> 벌칙은 나를 받게 하겠다라는 속셈인 것 같기도 한데, 여러분들이 아, 이럴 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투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정신 차리세요. 이런 이야기도 좋고. 그리고 이 종목 어떨까요? 좀 힌트 좀 주세요. 아, 제가 완전 주린이라 뭐 여기저기 방송하면서 주워 듣는 건 있어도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정말 아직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힌트를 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그 종목들은 또 열심히 한번 분석을 해서 나름의 또 다 분석하고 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아직 지금 현재까지의 상황은 마이너스 0.8% 정도 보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답답해서 일단 이렇게 켜서 넋두리를 좀 했고, 이제 오늘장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요 남은 시간 동안 또 열심히 머리를 굴려가지고 좀 대책을 세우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남은 시간 힘내시길 바라겠고요. 우리 시장에 지지 맙시다. 어떻게든 이겨서 꼭 돈을, 수익을 냅시다. 화이팅! 화이팅!